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이십 년 유월 등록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더 올뉴 G80 삼 점 오 터보 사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Rise higher, fly brighter. Keep on shining, keep on fighting. Rise higher, fly brighter, brighter today, stronger tomorrow. How was your day today? Did you hide your heart trapped in the dark, searching for the light? And how did you feel inside?
주행거리는 약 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교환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추가 옵션도 너무나 풍족하게 적용되어 있어 만족감이 높은 차량입니다. 평소 사용감 적은 G80 차량 찾으시는 분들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영상도 살펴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에 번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스케치하거나 스크래치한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형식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삼 점 오 사륜 모델로 준비를 했는데요. 삼 점 오 모델에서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되어 출시가 되기 때문에 더욱더 부드러운 승차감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신차 가격은 약 칠천오백만 원가량의 고가를 자랑했었는데요. 그만큼 많은 추가 옵션이 적용되어 있어 충분한 편의 옵션을 제공하는 오늘의 G80 차량입니다. 휠은 이십 인치 스포터리 휠로 적용되어 있어 외관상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독보적인 테즈먼 블루 외관 색상에 내장재도 포레스트 블루 색상으로 인테리어되어 있어 쉽게 질리지 않는 색상 조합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연식 대비 주행이 짧기 때문에 그만큼 전체적인 사용감이 적은데요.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를 약 삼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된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가 들어있고요. 빌트인 캠 추가 옵션 적용으로 보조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디 녹슬거나 물자 같은 거 보이지 않으니 침수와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요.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안쪽 와서 고스도 closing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이 있지만 어디 찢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종아리 부분까지 이렇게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 이용할 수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육만 칠천사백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이 이용할 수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동 하는데요. 전방 추돌 방지 장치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선 체크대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랑 카드키 하나, 이렇게 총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기능도 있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주차하실 때 이 기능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 밟을 때도 차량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다이얼 방식의 기어도가 준비되어 있고요. 가운데 있는 이런 수납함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위쪽에 꽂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빌트인 캠을 on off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본드나 스티커 자국은 보이지 않는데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할 수 있는데요. 이런 필러 쪽도 보시면은 실내에서 담배 피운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뒷좌석 고스도도 직접 잘 잡습니다. 뒷좌석 수동 사이드 커튼 이용할 수 있고요. 뒷좌석은 정말 잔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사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이렇게 이 열 시트에서도 프로테이컨 이용할 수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풍부한 추가 옵션 적용으로 옵션에 대해 아쉬움 없이 선택하시면 좋은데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 컨디션 또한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포함해 각종 추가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편하게 사용 가능한데요. 무엇보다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용감이 적은 차량입니다. 어느 누가 사용하더라도 잘 어울리는 오늘의 직방 차량인데요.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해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도 가능하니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